K-LAN 뉴스를 한눈에 보는 시간 핫뉴스입니다. 최근 폭염이 이어지면서 가정에서 전기료를 절감할 수 있는 발코니형 태양광 설치에 대한 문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지난 4월부터 발코니형 태양광 접수를 시작해 7월 말까지 문의 전화는 총 51건에 달했지만 이어지는 폭염으로 전기 사용량이 증가하면서 누진세 폭탄 우려가 이어져 하루 평균 10여 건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발코니형 태양광은 보통 250와트 상당의 태양광 발전 설비로 태양광 패널, 발코니 고정장치 등으로 구성이 간단합니다. 작동 원리는 태양광 패널에서 직류 전원을 생산하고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인버터에서 교류 전원으로 전환해 플러그를 가정의 콘센트에 꽂아놓기만 하면 생산한 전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달에 대형 김치냉장고 한 대를 사용할 수 있는 전기를 생산하며 보통 300kW 이상 사용하는 가정은 한 달 전기료 5,000원에서 10,000원까지 절약해 3년에서 5년이면 설치비를 회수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는 지난해 77세대에 시범 보급한 데 이어 2018년까지 총 4,000세대에 지원할 계획입니다. 급속한 노령화로 고령 운전자 비중이 커지면서 노인 교통사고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자 경찰이 고령운전자 안전대책을 내놨습니다. 경찰청은 고령운전자 교통안전대책 공청회를 열어 75세 이상 고령운전자의 적성검사 주기를 5년에서 3년으로 단축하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공청회에서 나온 의견을 토대로 고령운전자의 안전운전 지원을 위한 교통안전 대책을 추진할 계획이며 교통사고 발생률이 높은 75세 이상 고령운전자는 교통안전교육을 의무화할 방침입니다. 또 안전교육은 인지기능 검사를 포함해 최고속도 제한, 야간운전 제한 등 안전운전 정보를 제공하고 교육 이수 시 자동차 보험료 할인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오는 2020년 국내 고령운전자는 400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경찰청 관계자는 갈수록 고령운전자가 늘어나고 있는 만큼 운전 제한보다는 다양한 방법으로 안전운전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연일 폭염이 계속되는 가운데 올해도 녹조가 기승을 부리면서 상수원 오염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특히 부산의 최근 주요 상수원인 물금취수장의 취수구와 불과 50km 떨어진 경남 낙동강 안보에 지난 2일 조류관심 경보가 발령된 이후 조류 농도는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이 때문에 물금취수장의 남조류 개체 수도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산시 상수도 사업본부에 따르면 지난 16일 기준 물금취수장의 남조류 개체수는 지난달에 비해 10배나 증가했습니다.
이에 부산지방국토관리청과 부산상수도사업본부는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국토관리청은 낙동강 하류에 위치한 댐에 낙동강 5개 보에서 일시적으로 수문을 열어 한꺼번에 많은 물을 방류하는 펄스형 방류를 실시했습니다. 또한 정부의 녹조 대응 방침에 따라 수량과 녹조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오는 9월까지 반복적으로 물을 방류할 예정입니다. 상황이 심각해져 조류 대발생 단계가 되면 녹조 냄새 물질들을 제거하기 위해 각 정수장의 여과 공정인 고도정수 처리시설과를 설치하게 됩니다. 부산 상수도 사업본부 관계자는 조류 대발생 단계가 되더라도 고도정수 처리시설을 통해 안전하고 깨끗한 수돗물을 지속적으로 공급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핫뉴스였습니다.